아득한 옛날 합천 가야산 자락에 자리한 해인사 근처에는 작은 샘물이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그 샘물을 길상샘이라 불렀는데 그 이유는 단순한 이름이 아니라 오래전부터 내려오는 특별한 사연 때문입니다. 옛날 이곳에는 병든 아이를 둔 가난한 부부가 있었습니다. 아이는 열흘 넘게 고열에 시달리며 죽음의 문턱을 오갔고 온갖 약초와 의원도 손을 쓰지 못했습니다. 절망에 빠진 부모는 마지막 희망으로 가야산에 올라 하늘과 부처에게 아이를 살려달라고 기도했습니다. 그날 밤 부부의 꿈에 한 노승이 나타나 말했습니다. 절 아래 돌틈에서 솟아나는 맑은 샘을 찾아 아이에게 먹이라. 그 물은 하늘이 내려준 생명의 물이니라. 부부는 다음날 눈이 시리도록 맑은 새벽에 산을 오르며 돌틈 사이에서 졸졸 흐르는 샘을 발견했습니다. 조심스레 물을 떠 아이의 입에 적셔주자 신기하게도 아이의 열은 차츰 가라앉고 며칠 뒤에는 건강을 되찾게 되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모두 이 샘을 하늘이 내린 기적의 샘이라 부르며 길상샘이라 이름 붙였습니다. 그 후로도 길상샘은 오랜 세월 동안 사람들의 간절한 소망이 담긴 곳이 되었습니다. 병든 이를 위해, 가난한 이를 위해, 길을 잃은 이를 위해 수많은 기도가 이 샘 앞에서 올려졌습니다. 그리고 샘물은 언제나 변함없이 맑고 차가운 물줄기를 내어주며 사람들의 마음을 위로했습니다. 사람들은 이 전설을 이야기하며 늘 이렇게 말했습니다. 진심으로 빌고 간절히 믿는 마음은 하늘에 닿는다. 눈에 보이지 않는 힘은 결국 우리를 살리고 길을 열어준다. 그래서 지금도 길상샘 앞에 서면 맑은 물소리 속에서 오래전 부모의 눈물, 어린 기도와 아이의 생명을 살린 하늘의 은혜를 떠올릴 수 있다고 전해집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